네, 반갑습니다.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BMW에서 나온 R1250 GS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트리플 블랙 버전이고요. 2022년식입니다. 키로수가 1695km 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도 719 옵션 포함해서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트리플 블랙, 총 3가지의 블랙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해서 트리플 블랙 버전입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top box도 카본 시트지로 멋있게 해가지고 트리플 블랙에 조금 더 어울리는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예전에는 아시안 핏이라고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BMW 모토라드에서 GS가 높기 때문에 쇼바 자체를 아예 낮게끔 만들어가지고 보내는 그런 새 상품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코리안 핏이 안 나와요. 안 나오지만 이 바이크는 특별 주문을 해가지고 쇼바를 낮춘 차량입니다. 제가 나중에 시트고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어드벤처는 완전 까치발인데 저도 한 반 까치발 정도로 굉장히 편하게 탈 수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가 가장 큰 특징이 그런 바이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도 719 옵션 포함해서, 그리고 아크라포빅 머플러에다가 박스에다가 굉장히 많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새 차 사시려는 분들한테 옵션까지 잘 돼 있는 신차 금액보다 더 싸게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 작으신 분들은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같이 키 작은 사람이 투어의 계절이잖아요. GS 어드벤처 투어의 대명사인데 타고 싶은데 키가 작아서 못 타시는 분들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라이트가 LED로 BMW 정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투어테크 라이트 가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카본 시트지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블랙의 느낌이 강하게 강하게 나네요. 여기 보시면 트리플 블랙 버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front wheel 한번 보겠습니다. Front wheel은 스포크 휠입니다. 스포크 휠이지만 tubeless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19인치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블 디스크에 ABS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브렘보 브레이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댐퍼, 순정 댐퍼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평대향 엔진 1250cc 수평대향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개등 순정입니다. 안개등 순정이고, 그리고 안개등 가드도 투어테크 걸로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수냉식입니다. 수냉식이고 양쪽에 손바닥만한 게 이렇게 라디에이터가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투어테크 걸로 이거 돌멩이 튀기지 말라고 이런 걸로 다 투어테크 해놨고, 여기도 투어테크 튜닝을 다 해놨죠. 여기도 투어테크 튜닝을 해놨습니다. 기름 탱크도 어드벤처기 때문에 기름 탱크 용량이 굉장히 큽니다. 네, 레바도 지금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절식 레바로 지금 튜닝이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는 719 옵션으로 튜닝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핸들 riser up kit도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보시면 투어테크 걸로 지금 튜닝을 해놨네요. 네, 스위치 뭉치, 스위치 굉장히 깨끗합니다. 마스터 실린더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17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리고 TFT 계기판도 멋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위에 보시면 SP 커넥트 지금 충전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1695km, 1700km밖에 안 탔죠. 네, 이런 식으로 TFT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 역시 사이드미러 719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가드, 배틀가드라고 하죠. 배틀가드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서스펜션 조절하는 거, 그리고 안개등 켰다 껐다 하는 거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탱크 빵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 기름탱크도 일반 GS랑 다르게 GS보다 한 100km 정도 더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름탱크 쪽에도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 PPF도 발려져 있습니다. PPF도 기스나지 말라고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시트가 분들릴 겁니다.
시트도 분들리 걸로 지금 튜닝이 들어가 있고, 뒤쪽에 보시면 네, 원래 뒤에 시트는 열선 시트가 없습니다. 열선 시트가 없는데 열선 시트까지 옵션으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3박스, 알루미늄 3박스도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이게 10명 중에 한두 명을 그냥 공짜로 줬다고 해서 공짜가 아닙니다. 이거는 당연히 옵션으로 돈 들여서 이거는 사야 되는 겁니다. 알루미늄 3박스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라포빅 머플러도 지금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타이어는 지금 거의 새 거죠? 뭐 1700km 밖에 안 탔기 때문에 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170 사이즈입니다. 170 사이즈에 17인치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tubeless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테일등도 LED, 그리고 깜빡이 방향 지시등도 LED, 그리고 후방 카메라 2채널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박스가 없으면 굉장히 왜소해 보입니다. 물론 박스도 떼고 탈 수가 있는데 시내 주행할 때는 사이드 박스를 떼고, 그리고 모토 캠핑이라든지 투어 가실 때는 박스를 달고 타시는 게 훨씬 더 멋있고, 넘어지더라도 박스가 보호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박스의 용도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 박스 역시 깨끗합니다. 뭐 넘어지거나 깨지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방식은 샤프트 방식이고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쇼바 키트를 단 게 아니라 쇼바를 아예 바꿔놓은 겁니다. 이거는 그냥 나올 때부터 쇼바를 그냥 로우 쇼바로 바꿔놓은 거기 때문에 진짜 끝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에도 굉장히 깨끗하죠. 엔진룸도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 quick shift 장착이 들어가 있습니다. 투어테크 걸로 하나하나 정말 전주인분께서 신경을 많이 쓴 바이크입니다. 네, 이 바이크의 튜닝 비용이 1,100만 원, 로우 쇼바까지 포함해서 1,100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트리플 블랙이니까 3,700만 원 정도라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옵션 비용이 1,100만 원, 총 4,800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1,700km도 안 타고 4,800만 원짜리 바이크를 파신 거예요. 네, 뭐 저야 저희 구독자분에게 좋은 바이크를 드려서 감사하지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를 전달하겠습니다. 네, 자, 이 바이크는 제꿍조차 없는 바이크입니다. 제꿍조차 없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하자 및 데미지를 볼 이유가 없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꼼꼼하게 점검을 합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절대 아닙니다. 엔진 미션, 이 바이크는 warranty가 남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AS 받으시면서 타시면 됩니다. warranty가 안 남은 바이크들도 두 달 2,000km 동안 저희가 무상 AS를 해드리니까 걱정 말고 저희 오매단 물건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30% 이하는 전부 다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8, 90% 이상 남았기 때문에 소모품은 보실 필요가 딱히 없습니다. 네, 이 다섯 가지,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저희 오매단에서 꼼꼼하게 점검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아까 전에 제가 계속 아시안핏, 아시안핏, 아시안핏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원래 GS 어드벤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습니다. 정말 까치발 들어서 타야 되는데 아시안핏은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10cm 정도밖에 안 들렸어요. 원래 GS 어드벤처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 들려야 됩니다. 요 정도 들려서 간신히 이렇게 딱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래야 되는데, 아, 정말 로우 쇼바 정말 좋습니다. 네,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포지션의 그런 바이크예요. 네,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건조 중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 다 포함해서 한 350kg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riser가 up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합니다. 시내 주행에도 좋고 장거리 투어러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장거리 투어하기에도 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제가 판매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저는 정말 이 바이크를 가지고 싶어요. 그만큼 이 로우 쇼바 굉장히 매력적이고 옵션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초보자, 입문자들도 탈 수가 있습니다. 키 크시고 체격 있으신 분들은 타실 수가 있어요. 단지 좀 조심히 당기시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당연히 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아크라포빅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BMW에서 나온 R1250 GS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트리플 블랙 모델이고요. 2022년식입니다. 키로수가 1695km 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라이트 가드, 그리고 카본 wrapping decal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719 옵션입니다. 조절식 레바 들어가 있고요. 핸들 riser up, 그리고 SP 커넥트 핸드폰 거치대 자동 충전되는 겁니다. 분들리 시트, 그리고 tandem자 열선 시트, 아크라포빅 머플러, 그리고 알루미늄 3박스, 그리고 특수 제작한 리어 쇼바, 아시안핏이라고 하죠. 그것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비용이 대략 1,100만원 들어가 있고요. 신차 금액이랑 옵션 비용 포함해서 4,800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4,800만원짜리 바이크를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3,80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